자, 다음은 교재 74페이지의 7장 부동산 이용론과 개발론 되겠습니다. 74페이지에 자, 여기 뭐 이용론이 있고 그 다음에 개발론이 있는데 이용론에서는 거의 이거 뭐 출제가 안 되고 어쩌다가 한 문제 옵니다. 예. 개발은 되게 뭐 최소 한 문제나 두 문제, 많으면 뭐 세 문제까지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는데 최소한 뭐 좀 해에 따라 조금씩 다 차이가 좀 변동폭이 좀 심하죠. 뭐 그건 어쨌든 한 문제나 한 문제는 오고 두 문제 뭐 이렇게 오는 게 합니다. 근데 이용론 이거는 뭐 출제 안 될 때가 더 많고 뭐 한 뭐 5년 뭐 10년마다 하나씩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거기에 그 74번 용어 정리죠. 집약적 토지이용과 조방적 이용이죠. 집약적 뭐 토지 밀도가 높은 것을 말하고 밀도가 낮은 이용을 우리가 조방적이다. 그래서 도심이죠. 뭐 도심 가운데는 뭐다? 고층 건물들이 있으니까 집약적 이용이고 외곽지, 농촌지역 같은 우리가 조방적 이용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집약적 한계, 조방적 한계 있는데, 집약적 한계 뭐 1번이죠. 한계 수입과 한계 비용이 일치되는 점. 다른 말로 우리가 수익의 극대화점까지 토지를 이용한 것이 집약적 한계가 되고, 자, 다음 페이지 조방적 한계의 동그라미 1번 역시 않더라 해서 총수입과 총비용이 같아지는 점. 그래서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겨우 생산비만 감당할 수 있는 점을 우리가 조방적 한계점이다. 일명 우리가 손익분기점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가 조방적 한계점이죠. 그래서 결국 손익분기점과 집약적 그러니까 조방적 한계와 집약적 한계 사이에서 우리가 토지 이용하게 되는데, 물론 뭐다 집약적 한계로 토지를 이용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예. 그 다음에 입지잉여라는 것이 있는데, 그냥 입지잉여 그냥 차지하고 있는 장소가 주는 특별한 이익이 됩니다. 그래서 입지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입지에서 우리가 토지 위에 서 있다. 입지잉여 말할 때, 입지잉여 말할 때, 자, 토지 위에 서 있다 이겁니다. 입지잉여죠. 토지 위에 서 있다. 그거 내가 서 있는 위치 장소, 그 특별한 이익을 우리가 남는 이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입지잉여는 토지의 그 위치가 주는 특별한 이익, 간단히 말해서 위치가 주는 특별한 이익을 우리가 입지잉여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쉽게 뭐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여러분이 뭐다 상업용 점포 하나 내고자 할 때 목이 좋은 곳이죠. 가급적 목이 좋은 곳을 찾습니다. 왜냐니까 그 목이 좋은 곳이 뭐다? 네, 그래서 수익의 정도에 또 기여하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입지잉여다. 그래서 따라서 입지잉여가 큰 토지는 뭡니까? 당연히 지대도 비싸겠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입지잉여는 뭐다? 특히 이제 거기에서 갈로 2번에 입지잉여 특징의 동그라미 1번 있죠. 1번. 1번과 2번이 되는데, 입지 주체에 따라서 다르다. 그러나 경영 능력과는 관계없다. 언더라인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이죠. 입지잉여는 뭐다? 최유효 이용 주체에서 발생한다. 자, 이렇게 해놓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런 이야기, 동그라미 1번, 2번 같이 이야기를 하자면은 뭐다? 도심 한가운데, 뭐 예를 들어서 서울시의 종로 한복판, 또 강남 한복판에 그 검사라기 땅에 농사 짓는 사람이 들어와서 농사 짓는다. 그럴 때 하고 종로 강남 한복판에 상업용 건물을 올린다 할 때 수익은 뭐다? 어느 정도 상업용 쪽이 높겠죠. 그러니까 모든 주체에게서 입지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최유효 이용 주체에 따라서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입지잉여는 뭐다? 입지 주체에 따라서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렇다고 경영 능력과는 관계없습니다. 왜냐? 입지 잉여 자체가 경영과는 관계없고 그 토지 위치가 주는 특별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할 수 있죠? 예. 그 다음에 76페이지죠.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제 최소 한 문제나 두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자, 부동산 개발의 이제 개발의 주체죠. 예, 주체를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니까 첫 번째, 공적 주체, 공적 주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사적 주체가 있고, 예, 그 다음에 또 제3섹터, 예, 제3섹터가 있습니다. 공적 주체에 의한 개발이다. 사적 주체, 뭐 공적 주체 뭐다? 정부, 지방 자치단체 각종 공사를 포함하고, 그래서 공적 주체를 우리가 제1섹터다, 제1섹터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사적 주체 민간이죠. 제2섹터다 하는 것이죠. 민간, 뭐 개인 기업을 말하겠습니다. 조합. 예, 그래서 공적 주체 종류 언더라인 정부, 지방자치단체 각종 공사, 사적 주체 종류 해야 되겠죠. 개인 기업 각종 조합. 그 다음에 제3섹터 양자를 합친 것을 우리가 제3섹터, 공과 사가 뭐다 같이 이제 개발에 참여하는 것을 제3섹터한 개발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개발의 과정이 있죠. 개발의 과정이 있는데 이 과정이 이제 가끔씩 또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 아이디어 단계죠. 내가 사는 동네에 보니까 이 토지가 하나 있는데 여기다가 예, 뭐다 쇼핑센터 하나 만들어 볼까, 그런 구상을 하는 단계고, 자, 그럼에 대해서 뭐다 예비적 타당성 분석을 해봅니다. 네, 자, 예비적 타당성 분석 단계에서는 뭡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자, 보시면은 자, 그 예비적 타당성 분석 단계 두 번째 줄이죠. 수입과 비용을 개략적으로, 자, 그게 키워드입니다. 개략적으로 대충 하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세밀한 것이 아니고 대충 해서 수익과 비용을 알아보고 그냥 충분히 뭐다 이게 돈이 되겠다. 그럼 뭐다 부지를 확보하고 모색하는 단계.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제 타당성 분석 단계죠. 실행 가능성 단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다 비용과 수입을 아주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타당성 분석 단계죠. 그러니까 예비적 타당성 분석 단계에서는 수익과 비용을 개략적으로 보는데 분석하는데, 타당성 분석 단계에서는 뭐다 아주 이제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분석을 한다. 그래서 이제 뭐 돈을 빌려봐야 되겠죠. 예, 금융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내가 쇼핑센터를 짓겠다. 뭐 돈을 빌리죠. 건물 짓는 돈을 빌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축대보다라고 했습니다. 부동산 금융에서. 자, 공사 완공 후에 이제 이것을 저당대보죠. 저당대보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전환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개발 단계에서는 뭐다 건축대보인데 완공 후에 뭐 소유권 등기하고 난 이후에는 뭐다 결국 저당이 가능하니까 저당대보로 전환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뭐다 건설 단계 삽질 들어가야 되겠죠. 예, 하고 그 다음에 또 마케팅 단계입니다. 마케팅 단계. 자, 건설 단계, 마케팅 단계인데, 자, 마케팅 단계에서는 뭐다? 자, 역시 동그라미 그 1번 되겠죠. 처분이나 임대하는 경우에 어느 경우에든 뭐다 마케팅은 뭐다 개발 초기부터, 자, 개발 초기부터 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마케팅은 개발 초기부터. 개발 완료 후에 한다면 안 됩니다. 완료 후에 하면 늦죠. 자, 삽질할 때 그 시점 무조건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공사를 할 때마다 막 프랭카드 들고 뭐 광고 때리고 뭐 이렇게 하죠. 그래서 마케팅은 개발 초기부터 진행한다. 개발 완료 후에 한다면 안 됩니다. 예. 자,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예. 그 다음에 78페이지에 이제 개발의 타당성 분석이죠. 자, 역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한 포커스가 되는데, 그래서 타당성 분석 단계를 갖다가 78페이지 보니까 크게는 뭐다 두 단계, 또 잘게 쪼개면 뭐다 다섯 개 단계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자, 먼저 개발의 이제 타당성 분석에서 보니까 지역 분석이죠. 그 지역의 특성이 뭐냐? 이 지역에 대개 뭐다? 이 지역의 부동산들은 뭐다? 대개 어떤 지역 경제, 예, 어떤 뭐다? 어떤 부동산 이용을 하고 있느냐? 그 지역 경제, 지역 경제를 갖다가 분석하고, 그 다음에 뭐다? 이때 시장 분석입니다. 내가 쇼핑센터를 만들고 싶다. 그게 이제 과연 이제 이 지역에서 쇼핑센터에 대한 수요 공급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 다음에 이제 요놈에 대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쇼핑센터에 대한 뭐다 시장성, 그래서 분양이나 임대가 어느 정도 잘 될 것인가. 그 다음에 또 투자를 갖다가 유치할 정도로 어떻게 투자 유치할 정도의 수익이 되는가 타당성 분석이고, 그 다음에 또 최종적으로 이제 투자 세밀하게 분석해서 최종 개발하겠다 말겠다 투자 분석을 통해서 이제 최종 결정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5개 단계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자, 이때 지역경제 분석에서 시장 분석, 시장성 분석까지 한 단계로 줄이면 뭐다? 크게 봐서 시장 분석의 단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타당성 분석과 투자 분석을 또 한 단계를 줄여서 경제성 분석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두 단계를 하면은 시장 분석과 경제성 분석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다? 지역 경제 분석에 대한 내용과 시장 분석에 대한 내용과 시장성 분석, 타당성 분석, 투자 분석에 대한 내용을 각각 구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역 경제다라고 할 때 그 지역의 모든 부동산들이 어떻게 이용을 하고 있느냐, 또 그 지역 경제니까 그 지역의 인구라든지 그 지역 주민들의 소득이라든지 그 지역의 교통체계 등을 알아보는 것이 지역 경제 분석일 것이고, 그 다음에 시장 분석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다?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지역에다가 내가 쇼핑센터를 내가 공급하고자 한다. 그랬을 때 그 쇼핑센터가 특정 유형의 부동산입니다. 내가 개발 공급하고 싶은 부동산, 여기서 우리가 되게 특정 유형이다라고 이름 붙이죠. 내가 쇼핑센터를 공급하고 싶다고 하면 그게 쇼핑센터가 특정 유형이고, 아니 나는 오피스텔이다 그러면 그게 특정 유형입니다. 이놈에 대한 뭐다? 수요와 공급을 알아보는 것이 그렇죠. 그 시장성 분석 후에 이 특정 유형에 대한 뭐다? 분양. 분양이 잘 될 것이냐, 또 임대면 뭐다? 임대가 잘 될 것이냐, 이 가능성을 갖다가 분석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 분석과 시장성 분석은 같은 개념이 아니에요. 수요 공급을 알아보는 것이 시장 분석이고, 분양 임대 가능성 알아보는 것이 시장성 분석. 그러나 같지는 않지만은 시장성 분석은 시장 분석을 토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시장성 분석의 한 방법이 흡수율 분석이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 나중에 한번 이야기를 하죠. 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투자 유치의 가능성이 있느냐, 그 정도로 수익이 되느냐 하는 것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때 할인 현금, 그 다음 DCF 할까요? 할인 현금 흐름 분석법에 따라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뭐다? 투자를 해야 됩니다. 개발할지 안 할지 결정해야 되죠. 만약에 순 현재 가치가 0보다 크게 나왔다 하겠죠. 또는 뭐다? 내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크게 나왔다. 그때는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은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 이제 투자 분석에서 내가 개발하겠다 안 하겠다 최종적인 의사결정입니다. 의사결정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 단계별로 특징들이 그 내용이 다 있는데 그 내용을 비교 구분하면서 여러분이 정리가 돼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자, 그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또 예를 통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또 80페이지 가서 제8장 부동산 관리론이죠. 이렇게 내가 부동산을 개발했습니다. 개발했으면 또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관리. 자, 그래서 부동산 관리론 되겠습니다. 자, 이제 부동산 관리론, 부동산 관리. 자, 8장. 예. 부동산, 네, 관리론 되는데, 그래서 이거 수다마다 매회 한 문제입니다. 매회 한 문제 옵니다. 매회. 자, 점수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어집니다. 이제 그 관리에서는 뭐다, 뭐, 그 떠나서 이제 그 밑에 보니까, 시설 관리, 자산 관리, 기업 관리가 있죠. 그래서 시설 관리다. 그 다음에 또, 자산 관리다. 그 다음에 기업 관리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관리 영역에서 보니까 뭐 그냥 시설물 관리, 운영 유지하는 거 시설 관리고, 역시 자산 관리 그냥 언더라인 해야 되겠죠. 자산 관리 보니까, 예, 소유주나 기업의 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부동산의 가치를 증진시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는 적극적 관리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산관리는 매입, 매각관리, 포트폴리오 구성, 투자위험 관리가 다 포함된다. 그러니까 부동산의 가치를 증진시키는 방법에 대한 관리가 자산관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가장 중요하죠. 자, 여러분들 자신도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뭐, 이때 뭐, 성형도 하고, 또 건강, 체력, 또 건강 유지를 위해서 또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게 다 뭐다? 여러분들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겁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 그게 중요한 거죠. 그것이 자산관리다는 것이죠. 건강해야 여러분의 가치가 높아지는 거. 건강하지 못하면 뭐다? 관리가 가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기업관리는 뭐다? 모 회사가 자회사의 부동산을 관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관리 내용이죠. 관리 내용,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뭐 출제되는 포인트들이죠. 예, 이런 구분하는 문제들. 예. 그 다음에, 기술적 관리가 있고, 관리 내용에서. 그 다음에, 뭐 경제적 관리, 예. 경제적 관리가 있고, 그 다음에, 법률적 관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경제적, 법률적 관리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또, 기술적 관리는 뭐다? 위생 설비, 그 다음에 보안 보전이죠. 그래서 보안 보전 관리, 보안 보전 관리가 있습니다. 보안 보전 관리가 있습니다. 예, 가고, 예. 그 다음에 경제적에서 뭐다? 회계 관리죠. 회계 관리, 수입과 수지 관리, 그 다음에 인력 관리가 합니다. 뭐 돈과 관계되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법률적 관리 있죠. 계약관리, 그 다음에 권리 조정이죠. 예, 권리관리, 권리조정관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다, 이거, 이런 거 구분하는 것이죠. 구분하는 것은 이제, 문제로 이제 뭐 점수 주기 위해서, 과거에 많이 출제됐고, 이제 또 다양하게 또 여기서 한 두 개 지문, 여기서 또 한 개, 두 개 지문, 이런 식으로 막 혼합된, 조합된 형태의 지문으로도 구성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경제적, 법률적 관리가 되는데, 특히 그 건물이죠, 건물. 건물 파트로 가서 이제, 어느 것이 기술적이고 경제적이고 법률적 관리 내용인지를 잘 구분하시고, 뭐 어떻게 뭐 되게 이제 법률적인 관리 등을 중심으로 과거에 많이 출제가 되었었다라고 하는 정도 갑니다. 자, 그 다음에 82페이지 가서 관리 방식이죠. 예. 자가 관리 방식, 자가 관리 방식, 그 다음에 또 위탁 관리 방식, 그 다음에 또 혼합 관리 방식이 있습니다. 이것도 뭐 많이 오는 문제들입니다. 예. 본인이 직접 관리하는 거고, 그 다음에 부동산 관리사다 맡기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그 과정이 있는 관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자가는 뭐다? 대규모겠다, 소규모다. 소규모 부동산 되겠죠. 그렇죠? 예. 뭐 위탁보다 대규모 부동산, 뭐 63빌딩이다, 뭐 수십 층 되는 빌딩보다 주인이 직접 관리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관리 전문가에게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랬을 때, 자가로 갔을 때 장단점, 위탁 갔을 때 장단점, 혼합에 대해서도 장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거는 교재를 보면서 그냥 언더라인 하시고, 그 다음에 뭐다 생각을 하시면은 충분히 뭐다 알 수 있는 내용으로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자가관리의 장점의 1번, 소유자 지시 통제력이 강하다 언더라인. 2번 기밀 유지 보호 관리가 양호하다 언더라인. 세 번째, 애호 정신이 높다. 네 번째, 최대한의 서비스 제공한다. 장점 네 가지. 단점 1번 전문성이 결여됐다, 떨어진다. 타성의 저저가 있다. 그 다음에 인사정체가 대단히 심하다. 뭐 가족끼리 다 하죠. 예, 친인척끼리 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위탁관리 방식 가서, 예, 장점. 장점에서는 뭐다? 동그라미 2번, 소유자가 본업에 전념할 수 있다. 이게 뭐냐니까, 부동산 관리를 갖다가 관리사다가 맡겼죠. 그럼 본인은 뭐다? 본인 직장에 출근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본업에 전념한다. 단점의 1번, 기밀, 뭐, 맡겼으니까 기밀 유지 보안이 어렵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애호 정신이 낮다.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되겠죠? 예. 그래서 이런 우리가 단순하게 암기하지 마시고, 뭐 내가 다른 사람에게 관리를 맡겼을 때의 뭐다 장단점, 나 내가 직접 했을 때 장단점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혼합관리 방식 가서, 자, 동그라미 1번이죠. 혼합관리는 뭐다? 자가입니다. 자가관리에서 위탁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요 중간에 있는 관리 방식 우리가 혼합관리 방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동그라미 2번도 언더라인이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뭔가 자가하고 위탁이 이제 동시에 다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자가관리가 좋은 것이 어떤 게 있고 위탁이 좋은 게 어떤 게 있느냐. 자, 갑니다. 예, 동그라미 2번. 주로 관리 업무 중 언더라인이죠. 청소, 경비, 설비는 뭐다? 기술적 관리만 위탁하고 나머지 법률적, 경제적 관리는 뭐다? 소유자가 직접 합니다. 왜? 경제법이 더 중요하니까. 중요하지 않은 뭐다? 이런 기술적 관리는 뭐다? 위탁, 전문가에게, 전문회사에 맡겨버리고 법률적, 경제적인 것들은 다 뭐다? 본인이 한다. 이것이 혼합관리 방식이죠. 장점 1번. 그 다음 단점 1번이죠. 가장 중요한 단점 1번. 단점, 하자 발생 시 뭐다? 책임 소재가 불분명하다. 그래서 뭐다? 이게 문제가 되겠죠. 서로 이제, 서로 책임 갖다가, 문제가 발생됐을 때 상대방에게 떠넘기겠습니다. 뭐, 내 잘못이 너 잘못이다. 이렇게 해서, 예. 그것 때문에 뭐 또, 소송도 가고 그렇게 하죠. 예. 그래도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관리인데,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그 부동산 관리에서도, 이거 외에도 뭐 한두 가지가 더 있는데, 대개 관리에서는 여러분들이 다 득점합니다. 공부한 사람이라면은 다 득점하죠. 누구든지 정말로. 누구든지 놓치지 않고 득점하는 부분이 부동산 관리다. 자, 그 다음에 84페이지 가서 제9장 부동산 마케팅론 되겠습니다. 자, 9장 마케팅론이죠. 자, 부동산 마케팅도 항상 한 문제입니다. 부동산 마케팅론도 항상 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항상 한 문제. 되겠죠? 예. 자, 오늘날 시대는 뭐다? 그냥 마케팅 시대죠. 예, 마케팅을 잘 해야 아무리 좋은 상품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모르면 뭐다? 하나도 안 팔립니다. 또 약간 모자란다 하더라도 포장을 잘 하면은 뭐다? 잘 팔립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마케팅이 중요하죠. 예. 자, 그래서 그 마케팅이 되는데, 일단 뭐다? 가장 중요한 요소, 그래서 마케팅, 부동산 마케팅 전략 3차원, 전략 3차원이라는 거 있습니다. 요거 뭐, 여기에서 항상 한 문제입니다. 항상. 자, 거기서 이제, 85페이지에 그림이 있죠. 그림을 갖다가, 구체적으로 설명한 것이 그 이하에 있는 쭉 설명되는 내용들이죠. 체계도 85페이지에 있는 그 체계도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야 합니다. 자, 전략 3차원인데 먼저 뭐다? 먼저 시장 점유죠. 시장 점유 마케팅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객 점유 마케팅이 있습니다.
굳이 필기할 필요 없습니다. 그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관계 마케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이제 뭐 전략 3차원이다, 시장 점유 마케팅이다, 고객 점유다, 관계 마케팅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는데 시장 점유 마케팅은 우리가 또다시 이제 이렇게 해서 STP 전략이다, 그 다음에 4P 믹스 전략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STP 전략은 또 뭐냐니까, 그래서 때 세 가지가 있습니다. S가 이제 segmentation인데 시장 세분화 전략, 시장 세분화 전략. 그 다음에 타겟팅이죠. 목표 시장이죠. 또는 표적 시장, 목표 시장 선정 전략, 표적 시장을 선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차별화 전략이 있죠. 포지셔닝, 차별화 전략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4P mix도 이제 이렇게 해서 쭉 갑니다. 그래서 유통 경로 전략, place 마케팅이죠. 그 다음에 프로덕트 마케팅, 상품 마케팅. 그 다음에 프라이스 마케팅, 프라이스 가격이죠. 그 다음에 promotion and communication입니다. 그래서 이때 판매 촉진 전략이다. 또는 뭐다? 판매 촉진 및 의사소통 전략이다. 또 이 전략에는 또 뭐다? 이렇게 해서 홍보, 그 다음에 광고, 그 다음에 인적 판매, 그 다음에 이것을 다 제외한 나머지 판매 촉진 전략이다. 이렇게 구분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체계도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STP, 4P mix 이 모든 것들이 다 뭐다? 시장 점유 마케팅에 속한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고객 점유 마케팅이 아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 체계도가 뭐다? 정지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고객 점유 마케팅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다? 이때 자, 소비자 심리죠. 소비자의 심리를 적극 이용합니다. 여기서 판매죠. 목적이 판매를 많이 하고자 하는 것이 고객 점유 마케팅이죠. 소비자 심리를 이용할 때 우리가 아이다입니다. 아이다. 아이다의 원리를 많이 이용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고객 점유 마케팅이고, 그래서 많이 팔았습니다. 팔았다고 해서 끝이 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팔고 난 이후에도 뭐다? 이 이제 그 기업과 소비자 관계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뭐다? 관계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소비자의 취향도 그때그때마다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취향이 바뀌면 뭐다? 기업이 생산한 제품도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야 판매가 잘 될 테니까. 따라서 소비자와 끊임없이 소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아파트를 분양했다 해서 끝이 나면 안 되고, 계속해서 뭐다? 사후에도 어떤 스타일을 좀 좋아하는지를 갖다가 기업에 쫓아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이고 지속적 관계. 그렇게 해서 뭐다? 그 회사의 브랜드 가치죠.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가 있다라고 한 뜻입니다. 이런 것들이 관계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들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다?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요 내용들이죠. 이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서 주로 많이 오는 패턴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체가 시장 점유 마케팅이지 고객 점유 아니다라는 거. 그러니까 고객 점유 마케팅과 그 다음에 이 뭐다 시장 점유 마케팅을 구분하라. 마찬가지 관계 마케팅도 구분해서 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 이것이 이제 그 문제들이 뭐다 대부분이죠. 예를 들어서 뭐 시장 세분화, 목표 시장 선정 전략 등은 뭐다 고객 점유 마케팅이라 한다. X다는 이야기입니다. 시장 점유 마케팅이다. 그 다음에 또 뭐다 홍보, 광고, 인적 판매 등은 우리가 관계 마케팅이다. X죠. 이것들 역시 뭐다 판매 촉진 전략이고 판매 촉진은 4P 믹스 전략이고 4P 믹스는 시장 점유 마케팅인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체계 돌아가 일단 정리가 돼야 돼요. 물론 이제 요 내용도 우리가 나중에 기본 이론 과정에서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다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그때 가서 할 테니까 일단은 뭐다 입문 과정에서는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갈 방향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것으로 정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